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독일의 기술 전문 기자가 한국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에이아이에게 해고당한 그는 마지막으로 선택한 나라에서 사람에게 위로받았습니다. 입국 이십 분 만에 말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쌓았고 한국은 기술로 사람을 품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스 슈미트, 삼십 년 경력의 독일 기술 전문 기자입니다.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럽은 기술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는 규제했고 한국은 혁신했습니다. 세계가 기술에 압도당할 때 한국은 기술을 길들였습니다. 독일이 기계에 사람을 맞추려 할 때 한국은 기계를 사람에 맞췄습니다. 반도체, 파이브지, 인공지능, 이것들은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새로운 문명입니다. 기술이 차가운 금속이 아닌 따뜻한 손길이 되는 곳, 대한민국입니다. 에이아이가 제 직업을 빼앗았을 때 한국은 제게 새 삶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기술에게 버림받은 한 독일인이 한국에서 발견한 진실입니다. 베를린 프레세하우스, 독일 최대 기술 전문지 테크블릭의 편집실. 삼십 년간 제 자리였던 책상 위로 종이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해고 통지서였습니다. 인공지능 자동화 시스템 도입에 따라 귀하의 업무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두 달 전 회사는 프레스지피티라는 에이아이 자동기사 작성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스포츠 결과나 주가 정보만 다룰 거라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팔 주 만에 기술 분석, 제품 리뷰, 심지어 인터뷰 기사까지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틀 걸려 쓰는 심층 분석 기사를 에이아이는 이 분 만에 완성했습니다. 오류도 거의 없었습니다. 해고 통지서를 보며 얼음장처럼 차가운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기술 발전을 삼십 년간 취재해온 저 자신이 그 기술에 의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난주에 작성한 제 마지막 칼럼의 제목은 기술은 더 이상 인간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였습니다. 제 자신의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무실을 나오며 동료들과 마주쳤습니다. 이십 년을 함께 일한 토마스, 편집부의 마리아, 사진부의 한스, 모두 같은 통지서를 들고 있었습니다. 스물여섯 명의 기자 중 스물세 명이 해고되었습니다. 남은 세 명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감독하는 역할만 수행한다고 합니다. 인간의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회사에서는 표현했지만 그들 역시 언젠가는 대체될 것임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책상에 앉았습니다. 벽에 걸린 상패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올해의 기술 저널리스트상, 디지털 혁신 보도상, 이런 것들이 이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컴퓨터 화면을 켰습니다. 습관적으로 기술 뉴스를 확인하려는 순간 뭔가 아이러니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토록 열광했던 기술이 제 직업을 빼앗았으니까요. 그날 밤 유튜브에서 무의식적으로 영상들을 넘기다가 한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계 반도체 산업의 미래, 한국 디알에이엠 르포. 클릭했습니다. 영상은 한국의 반도체 산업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디알에이엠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한국 기업들이 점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언급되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유럽은 반도체 시장에서 거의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인터뷰에 등장한 한국 엔지니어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에게 기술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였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과 기술이 공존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합니다. 한 엔지니어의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유튜브는 다음 영상을 추천했습니다. 왜 한국은 기술을 포기하지 않았는가? 새벽 세 시까지 한국의 기술 문화에 관한 영상을 연달아 보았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유럽이 기술에 패배한 동안 한국은 어떻게 기술과 공존하는 법을 배웠을까? 다음 날 아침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취재를 떠나기로 말입니다. 목적지는 한국. 마지막 기사의 제목은 이미 정해뒀습니다. 기술이 인간을 버린 나라와 기술이 인간을 품은 나라의 이야기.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열네 시간의 비행 끝에 지친 몸을 이끌고 입국장으로 향했습니다. 여권을 들고 긴 입국 심사줄에 서려는데 공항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외국인 자동 입국 시스템을 이용해보세요. 피로감에 자동화 기계에 대한 불신이 있었지만 짧은 줄에 이끌려 승낙했습니다. 여권을 기계에 대고 십 초, 얼굴 인식에 오 초, 신원 확인부터 입국 허가까지 총 삼십 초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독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기계가 독일어로 환영합니다. 슈미트 씨라고 인사한 것입니다. 제 국적을 확인하고 언어를 자동으로 맞춘 것이었습니다. 로비에서 공공 와이파이에 연결했습니다. 독일에서는 공항 와이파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 연결 속도를 측정해보니 구백오십 엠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베를린 제 집의 유료 인터넷 속도가 팔십오 엠비피에스인 것을 생각하면 열한 배 이상 빠른 속도였습니다. 순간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이 정도 속도라면 사 케이 영상을 즉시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나오자 에스케이텔레콤의 안내 로봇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호기심에 다가가 독일어로 질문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이 뭔가요? 로봇은 잠시 생각하더니 유창한 독일어로 응답했습니다. 공항철도가 가장 빠릅니다. 요금은 사천백오십 원이고 서울역까지 사십삼 분 소요됩니다. 안내해 드릴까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자 로봇은 앞장서서 철도역으로 안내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열차 도착 정보를 알려주며 티켓 구매 방법도 설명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독일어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이십 분 만에 기술이 저를 먼저 알아봤습니다. 독일에서는 제가 기술을 찾아 헤매야 했는데 여기서는 기술이 먼저 저를 찾아왔습니다. 기차를 기다리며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로밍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에 연결되었습니다. 파이브지라니, 독일에서는 아직 일부 지역에서만 서비스되는 기술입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한국은 이천십구 년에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를 상용화한 국가였습니다. 그것도 전국 규모로요. 기차 안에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모든 승객들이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인들까지도요. 한 할머니는 화상통화를 하며 웃고 계셨습니다. 독일에서는 디지털 기기를 다루지 못하는 노인이 많은데 여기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인천공항 도착 후 정확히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본 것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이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모습이었습니다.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이 기술과 공존하는 방법일까? 다음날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캠퍼스를 방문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압도되었습니다. 이백팔십구만 제곱미터, 축구장 사백 개 크기의 부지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생산 라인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가이드는 이곳이 단일 생산 시설로는 세계 최대 규모라고 설명했습니다. 클린룸 앞에서 방진복을 입고 들어갔습니다. 수천 명의 엔지니어와 수많은 로봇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머리카락 두께의 천팔백 수준인 나노미터 단위의 회로를 만드는 과정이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가이드는 이곳에서 생산되는 메모리 반도체가 전 세계 스마트폰과 데이터 센터의 중추를 이룬다고 설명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이곳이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연구개발 인력만 오천 명이 넘고 매년 수조 원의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가이드는 반도체는 한국의 국가 생존 전략이라며 미국이 군사력으로 세계 질서를 유지한다면 한국은 반도체로 자국의 위치를 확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독일은 자동차 산업을 자랑스러워하지만 디지털 시대에 우리의 존재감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으니까요. 캠퍼스를 나와 다음 취재지로 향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초등학교, 방과 후 수업으로 에이아이 회로 제작 수업이 진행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교실에 들어서자 열 살 정도로 보이는 아이들이 태블릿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교사는 오늘은 인공지능이 판단하는 간단한 회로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회로 설계 프로그램으로 직접 에이아이 구동 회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대학교 삼 학년 정도 되어야 배우는 내용입니다. 한 학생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이걸 배우면 뭐가 좋니?
아이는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기술을 만들려면 기본부터 알아야죠. 저는 나중에 의료용 에이아이를 만들고 싶어요. 그 순간 울컥했습니다. 메모장을 꺼내 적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내 직업을 대체할 것이다. 그러나 분노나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존경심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은 초등학생부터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기술을 두려워하는 방식이 아니라 기술과 함께 성장하는 방식으로요. 수업이 끝나고 교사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국은 왜 이렇게 어린 학생들에게 고급 기술을 가르치나요? 교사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는 국가 전략이 아닙니다. 시민 교육입니다. 기술을 이해해야 기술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 말이 머릿속을 강타했습니다. 유럽은 기술을 규제하고 미국은 기술을 사업화하고 중국은 기술을 통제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기술을 교육합니다. 기술을 이해하는 시민이 많을수록 기술 발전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성장의 기회가 된다는 철학이 느껴졌습니다. 학교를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것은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새로운 문명의 탄생입니다. 기술과 인간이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공진화하는 문명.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있었습니다. 서울 강동구의 노인복지센터. 이곳에서 특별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효돌이라는 에이아이 치매 돌봄 로봇이 노인들과 함께하는 현장을 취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로봇 효돌이는 육십오 센티미터 높이의 귀여운 외형을 가졌지만 그 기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효돌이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로봇은 즉시 할머니의 표정을 분석하고 음성 톤을 체크해 감정 상태를 파악했습니다. 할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손녀 사진 보여드릴까요? 효돌이가 화면에 할머니의 손녀 사진을 띄우자 할머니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었습니다. 효돌이는 내장된 센서로 노인의 체온, 심박수, 활동량을 측정하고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보호자와 의료진에게 알립니다. 센터 관계자는 효돌이 덕분에 응급상황 대응 시간이 평균 십칠 분 단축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첨단 로봇이 복지센터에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제 말에 관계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 전역 이천오백 개 복지시설에 배치되어 있어요. 국가지원 사업이라 비용 부담도 적습니다. 유럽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최첨단 기술이 특권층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노인들에게 먼저 제공되는 현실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다음 취재지는 같은 건물 내 디지털 문해교육실이었습니다. 칠천팔십 대 노인들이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강사는 패스트푸드점에서 주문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노인들은 진지하게 화면을 터치하며 연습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성공적으로 주문을 완료하자 다른 수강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강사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런 교육을 하나요?
창구에서 직원에게 주문하면 되지 않나요? 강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디지털 소외는 사회적 소외로 이어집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전통적 방식은 사라집니다. 우리는 어르신들이 새로운 세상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 말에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독일에서는 노인들의 디지털 소외를 당연시하며 오히려 아날로그 서비스를 유지하는 데 비용을 씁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노인들도 디지털 세상의 구성원으로 인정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포용 아닐까요? 세종시로 이동했습니다. 한국의 행정수도이자 스마트시티 시범 도시라고 합니다. 시청 관계자의 안내로 도시 통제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거대한 스크린 앞에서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세종시의 모든 교통, 보안, 청소, 주차 시스템이 인공지능으로 통합 관리됩니다. 씨씨티비가 도로 위 쓰레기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청소 로봇이 출동합니다. 교통량이 많아지면 에이아이가 신호 체계를 실시간으로 조정합니다. 심지어 독거노인의 전기수도 사용 패턴을 분석해 이상이 감지되면 복지사가 방문합니다. 이 모든 게 개인정보 침해 논란은 없나요? 제 질문에 관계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고 데이터 활용 범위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기술이 시민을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설계했습니다. 하루 종일의 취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유럽의 복지국가가 행정과 예산으로 시민을 보호한다면 한국은 기술로 시민을 보호합니다. 복지국가를 넘어선 기술복지국가의 모델을 목격한 것입니다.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약자에게 쓰는 나라다. 이것이 제가 오늘 발견한 가장 중요한 사실이었습니다. 취재 삼 일째 뜻밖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독일 공영방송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 마틴이었습니다. 한국에 와 있다고? 저녁 식사 어때? 반가운 마음에 약속을 잡았습니다. 강남의 한 레스토랑에서 만난 마틴은 예전과 달리 긴장된 모습이었습니다. 가벼운 대화가 오가다가 갑자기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한스, 삼성 반도체 공장을 취재했다면서 혹시 회로도 같은 건 찍어왔어? 순간 등줄기가 오싹해졌습니다. 무슨 말이야? 마틴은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중국의 한 미디어에서 나에게 연락이 왔어. 한국의 최신 반도체 기술 정보에 큰 관심이 있대. 특히 회로도나 공정 세부 사항이 담긴 사진이 있으면 그들이 말하길 한 장에 오만 유로까지 지불할 수 있다더라. 충격이었습니다. 마틴은 명백한 산업 스파이 행위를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미쳤어? 그건 범죄야. 마틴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요즘은 모두가 그래. 중국, 미국, 유럽 모두 한국의 반도체 기술을 원해. 특히 이유브이 공정기술은 전 세계가 탐내는 보물이야. 식사를 마치고 헤어진 후 호텔로 돌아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마틴의 제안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지만 이것이 현실이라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기술 전쟁의 그림자가 한국 위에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결심했습니다. 국가기술보호센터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누군가 한국의 기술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서울 종로구의 한 건물, 국가기술보호센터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제 신분과 상황을 설명하자 담당자들이 즉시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놀랍게도 제 이야기에 매우 차분하게 반응했습니다. 슈미트 씨, 용기 있는 신고에 감사드립니다. 사실 한국의 기술 유출 시도는 일주일에 평균 열다섯 건 정도 포착됩니다. 담당자의 말에 놀랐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로봇 분야의 기술이 주요 타깃입니다. 담당자들은 제게 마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요청했고 추가 접촉 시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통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적발된 기술 유출 시도 중 오십육 퍼센트가 외국인에 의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외국인인 제가 이렇게 신고해도 공정하게 처리되나요? 담당자는 확신에 찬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한국의 기술 보호는 국적을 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슈미트 씨 같은 양심 있는 외국인들 덕분에 우리 시스템이 더욱 강화됩니다. 마틴의 사례는 내부 수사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 놀라운 결과를 전해 들었습니다. 마틴뿐만 아니라 다섯 명의 외국 기자들이 같은 중국 업체와 접촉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들 모두 한국의 기술 정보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센터 책임자와의 인터뷰 기회를 얻었습니다. 한국은 왜 이토록 기술 보호에 집중하나요? 책임자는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기술은 한국의 생존 전략입니다. 천연자원이 부족한 나라에서 지식과 기술은 유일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술 보호를 국가안보 수준으로 다룹니다. 이어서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기술의 윤리입니다. 우리는 기술을 개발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올바르게 사용되도록 책임져야 합니다. 기술 유출이 문제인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 손실 때문이 아닙니다. 잘못된 손에 넘어간 기술이 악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한국은 기술뿐 아니라 기술의 윤리도 지키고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 개발과 함께 그것을 보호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책임까지 생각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국가기술보호센터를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기술은 양날의 검입니다. 인류를 발전시킬 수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 이 양면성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인 저에게까지 공정하게 대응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기술 강국의 면모를 보았습니다. 취재 한 달째 독일 본사에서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취재 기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즉시 귀국하여 최종 기사를 제출하거나 귀하의 기사 활동을 정지하겠습니다. 마감 압박은 늘 있는 일이지만 이번은 달랐습니다. 한 달간 한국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짧은 기사 하나로 압축할 수 없었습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선택해야 했습니다. 안정적인 독일로 돌아가거나 불확실한 한국에 남거나. 고민 끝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저는 한국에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사 활동 정지는 받아들이겠습니다. 삼십 년 직업 인생에서 가장 모험적인 결정이었습니다. 그날 밤 서울 한강변을 걸으며 내 결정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불안했지만 이상하게 후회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뜻밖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에서 온 제안이었습니다. 취재차 방문했던 카이스트의 국제협력팀에서 연락한 것입니다. 외국인 시각으로 한국 기술을 분석하는 특별 강의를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글로벌 관점에서 본 한국 기술의 미래라는 주제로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입니다. 삼십 년간 기술을 취재해온 경험을 교육에 활용할 기회였습니다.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첫 강의 날, 긴장된 마음으로 강단에 섰습니다. 스무 개국에서 온 쉰 명의 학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에이아이에게 직업을 빼앗긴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기술 강국 한국에 왔을까요? 이 도입부로 시작한 강의는 예상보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학생들은 유럽과 한국의 기술 문화 차이에 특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중국 학생이 질문했습니다. 유럽은 왜 기술 혁신에서 뒤처지고 있을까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두려워합니다. 규제가 혁신보다 앞서죠. 반면 한국은 기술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강의가 입소문을 타면서 다른 제안도 들어왔습니다. 서울 디지털 봉사센터에서 노인들을 위한 아이티 교육 강사를 제안받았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한국어도 서툴고 노인 교육 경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술 소외계층을 돕고 싶다는 마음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첫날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언어 장벽과 문화 차이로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칠십 대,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를 기다려주셨습니다. 천천히 말하고 그림으로 설명하고 때로는 손짓 발짓으로 소통했습니다. 한 달 후 변화가 생겼습니다. 할머니들이 스마트폰으로 손자와 영상통화를 하고 할아버지들이 유튜브에서 관심 있는 영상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의 얼굴에서 기쁨과 자신감을 볼 때마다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는 단순히 기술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그분들에게 새로운 세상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드린 것입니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한 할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선생님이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늙은이들 가르치느라 고생이 많소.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삼십 년간 취재했던 어떤 순간보다 감동적인 말이었습니다. 서울에 정착한 지 삼 개월째, 이제는 이 도시가 마치 고향처럼 느껴집니다. 매일 아침 카이스트에서 강의하고 오후에는 디지털 봉사센터에서 노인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는 한국의 기술 문화에 대한 책을 쓰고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서울을 찾는 외국 탐방단이 급증한 것입니다. 각국 정부와 기업들이 한국의 기술 사람 중심 접근법을 배우기 위해 앞다투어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디지털 복지, 스마트 시티, 기술 윤리 분야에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어느 날 독일 정부 대표단의 방문을 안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제가 이전에 일했던 미디어 그룹의 씨이오도 있었습니다. 그는 저를 보고 놀라는 듯 했지만 곧 악수를 청했습니다. 당신이 옳았어요. 우리는 기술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들은 한국의 디지털 정책, 교육 시스템, 기술 윤리 등을 배우기 위해 왔습니다. 특히 한국이 어떻게 기술 발전과 인간 가치의 균형을 맞추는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제가 버림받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제가 선택한 나라의 지혜를 배우러 온 것이니까요. 방문단을 안내하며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와 스마트폰만 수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술을 바라보는 관점, 기술과 인간의 공존 방식, 기술이 만드는 문화까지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이 문화 외교로 작동하는 유일한 국가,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는 대표단을 배웅하며 독일 씨이오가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배울 점은 무엇인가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 중요한 것은 그 도구를 어떤 가치로 다루느냐입니다. 한국은 기술을 통해 더 인간적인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날 밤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제 두 문화 사이의 다리가 되었다. 기술에 의해 버림받은 저는 이제 기술 외교의 전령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서울 마포구의 작은 아파트. 이곳은 이제 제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한강이 보이고 책상 위에는 노트북과 커피 한 잔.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Tech Inside Korea라는 제 칼럼을 쓰기 위해 키보드를 두드립니다. 기술의 중심에서 인간을 발견하다. 이것이 제 칼럼의 주제입니다. 육 개월 전 한국에 정착한 후 저는 유럽 최대 기술 매체와 계약해 매주 한국의 기술 문화를 소개하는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쫓겨난 기자가 한국에서 더 큰 기회를 얻는 아이러니. 인생이란 참 예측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칼럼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첫 달에는 십만 구독자가 몰렸고 지금은 오십만 명이 넘습니다. 댓글은 주로 이런 내용들입니다. 왜 우리나라는 기술을 이렇게 차갑게 다루는가? 한국의 기술 윤리를 배워야 한다. 다음 휴가는 한국으로 결정했다. 특히 놀라운 건 제 이메일함입니다. 매일 아침 확인하면 삼사십 개의 메시지가 쌓여 있습니다. 대부분 유럽의 젊은이들이 보낸 문의입니다. 한국에서 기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인턴십이 있나요? 한국의 디지털 복지 시스템을 배우고 싶습니다. 유럽의 한국식 기술 교육을 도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제는 카이스트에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강당은 외국인 학생들로 가득 찼습니다. 중국, 인도, 미국, 유럽, 전 세계에서 모인 학생들이 한국의 기술 철학을 배우러 왔습니다. 강연 후 한 독일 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빼앗을까 봐 공포에 떨며 자랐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기술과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제가 겪었던 좌절과 상처가 이 학생들에게는 없을 것이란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길 덕분입니다. 지난주에는 서울 디지털 봉사센터에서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르치던 칠십 대 할머니께서 손자와 화상통화를 처음으로 성공시켰습니다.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고 저도 덩달아 울컥했습니다. 단순한 기술 교육이 아닌 가족의 연결을 도운 것이니까요. 이게 바로 한국이 보여준 기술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차가운 회로 속에 따뜻한 정을 불어넣는 기술. 유럽 언론들은 지금 K-테크 혁명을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제 칼럼의 영향도 있겠지만 이제는 비티에스나 오징어 게임보다 한국의 기술 문화에 더 관심을 보입니다. 독일의 한 신문은 한국은 기술도 콘텐츠처럼 수출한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반도체나 스마트폰을 파는 게 아니라 기술을 대하는 철학과 문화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한국에서의 일 년을 기념해 소주 한 잔을 마셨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취재했던 세계 각국의 기술 강국들, 미국의 실리콘밸리, 독일의 산업단지, 일본의 로봇 연구소. 그러나 어느 곳도 기술과 인간의 관계를 한국처럼 정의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 제 칼럼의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기술이 날 버렸고 한국은 날 안았다. 키보드에서 손을 떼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찾던 것은 더 발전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더 인간적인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한국에서 발견했습니다. 노트북을 닫고 한강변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강변에는 노인들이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아이들은 드론을 날리고 청년들은 증강현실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들의 얼굴에서 기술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친근함을 봅니다. 기술이 자연스럽게 일상에 녹아든 모습. 이것이 제가 세계에 전하고 싶은 한국의 모습입니다. 지금 제 휴대폰에 또 다른 인터뷰 요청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비비씨입니다. 주제는 왜 한국의 기술은 따뜻한가입니다. 웃음이 나옵니다. 완벽한 질문이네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저는 이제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기술이 아닌 기술 속 인간을 발견한 나라에서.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어떠셨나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